연표원에다떨어져 나가고 그러고. 아, 지금 밤을 새 가지고 정신이 아닌데, 제가 2주 동안 여행을 갑니다. 2주 동안 5개의 그 나라를 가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너무너무 신기한 땅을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 땅은 러시아 땅인데 그 러시아랑 붙어있지 않은 그 러시아 땅이 있는 거예요. 폴란드랑 리투아니아 사이에 탈리닝그라드라는영토가 있는 거예요. 제 취미가 구글맵 보는 거거든요. 여 어디 갈까를 좀 찾다가 구글 찾은겨. 러시아 땅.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여기 가야겠다. 아시다시피 지금 러시아 들어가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인지라 이 비행기나 버스나 기차나 뭐 아무것도 없었고요. 폴란드 그다이스크라는 지역에 가서 근데 또 여기서 문제점은 폴란드를 통해서 러시아를 들어갈 수 있지만 러시아에서 폴란드로 다시 나올 수 없다. 나오려면 다시 리투아니아로 나와야 돼요. 굉장히 좀 복잡한 일정이긴 한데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입국이 될지 출국이 될지 정확하게 뭐 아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일단 그냥 가보려고요. 5년 만에 러시아를 간다. 신이 입 꼬리가 온대요. 입 꼬리랑 아마 놀고 가서 부딪봐야 돼. 진짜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뭐랄까 이런 도장 끼기 하는 맛? 그 속에서 또 억가당하는 그런 맛? 이제 그런 그냥 중독자가 돼버렸어 이제 억가당하는 사람이 순탄하게 가면 좋겠지만 순탄하지 않을 것 같아 아니야 이런 말 하면 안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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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세요 개망했어요 내가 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 김치 하나 남았는데 챙겼습니다. 이 꼬라 내가 이 정도다. 이쪽이 만을 생각하다. 벌써 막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는데. 이쪽이 말을 듣는 말안 들어요. 여기 가서 벌레 잡아먹고 이게 좀 불안해. 나갈 건데 혹시 너 시간 되면 와라 하니까 갑자기 휴가를 10일이나 쓰고 옮겨. 얘가 착한 건지 너청 착한 건지. 알가도 모르겠어. 일은 회사에서 잘 하는가. 아 그리고. 공지상 지금 군인 친구들은 다 너무 잘 지내고 있고 그 흔들면 자 댓글을 막을까 생각 중인 게 계속 이게 이상한 댓글들이 계속 다시더라고 죽을라고 너무 너무 잘 지내고 있는데 군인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가지 않는 이상 못만나 자기 고향에서 잘 나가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 거 보니까 지금 갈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말이 그래서 못 만나는 거고. <목소리> 오메오메 <laughs> <laughs> 아 미쳤나 날씨 아, 벌써 러시아야 무슨 진짜 개축 내일 러시아 가는 버스가 있냐 없냐가 지금 그게 문제인데 Hello. I want to buy a ticket to Kaliningrad. Uh, five o'clock? No, tomorrow. Tomorrow, okay. uh, six o'clock, morning, nine o'clock, morning. Nine o'clock, please. <laughs> okay, one ticket? Yes. Is it going to Kaliningrad, right? Right. Okay, thank you. Yeah, thanks. 11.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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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비싸네요 1스시유은는 170CW는... 가는데 거의 5만원? 국경 넘는 거라 좀 비싼 것 같아요 가자 숙소로 가자. 지 여기. 여기에요. 넘어가면 러시안데. 하 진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조심사고. 아시안인이 오는 게 드물어서 아시안인한테 이런 얘기. 30분 잡혀있고 다행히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뭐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았어 30분 저 그냥 어디 이상한 방에 넣어놓고 그냥 여기 있으라 그러고 다시 불러서 도장 찍어줬는데, 문제는 제가 아니라, 저명 정도 더 잡혀있거든요. 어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럽 사람 얘긴 해요. 왜 잡혀있는지 모르겠고, 11시 반에 왔는데 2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풀려나지 않고 있어요. 저 사람이. Thank you. Bye bye, thank bye you. I'm tired. I've too much. Sorry? First up, I want to buy a SIM card. Do you know where you can buy a SIM card? Yes, at the uh, MTS store. Do you know MTS? Is is this uh, local uh, uh, mobile provider uh, um, okay. my wife uh, will pick up me maybe in 10 minutes uh, she can help you better than me oh really because I'm, I'm from germany but he is a local uh. she's a local one. with sim card um, what's the next step i already booking my apartments center or uh, May maybe center if, if you wait maybe 20 minutes uh, we can uh, um, Thank was yeah. Yeah? yeah. Thank you so much. Okay. You're from Germany? I was born in Russia, mm -hmm. um, in, in, in the middle of Russia, ah. near, near to Kazakhstan. Ah. And uh, as a child I moved to Germany with my parents, mm -hmm. and then I get uh, the know to my wife and we have to respond. <laughs> Здравствуйте. Они позвонили. А здесь вот, есть, я, кину сумку сейчас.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Сейчас я сажусь. Да, папуки. Yeah. есть. Есть? Та девушка должна кассар Виктория, может, купить. Ну я скажу тогда. Давай, давай. Do you have uh, some some uh, rubles, some Russian cash? Oh no, I only card, only cash. No, yeah, we will ask. Oh okay. Oh. This is a, a SIM card. There. Um, the How first, many days? The first seven days is seven for days? free. Yeah, and you use this uh, QR code and mm -hmm. everything works. Okay. No, no, no. It's only two hundred. I don't know if it's worth. Have a nice day here. Thank bye you. Bye bye. Have a nice d 아, 그거 안인데 응, 너무 친절하시다. 이 A팀기가 그거예요. 제가 러시아 와서 썼었다. 안될것 같아. 아마 이거 큰일인데 와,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아, 큰일 났네, 진짜로. 대망했어요. 알아보니까 또 <laughs> 어, 비자 마스터를 싹다 지금 블락을 했다고 러시아에서 숙소까지 한 시간 걸리거든요 걸어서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아까 그냥 태워준다 할때 감사합니다고 탈 걸. 내 미쳤지 내가 뭘 잘못 먹었어. 오늘 이런 도시 한복판에 서위치 하이킹 할 수도 없고 진짜 내일 이꼴이 올 때까지 저는 혓게 물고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와 진짜 머리가 안돌아간다이건 방안이 없어. 와, 이꼬이안 왔으면 나는 그럼 러시아에서 굶어 죽을 뻔한 거야, 지금? 이 꼬라 고마워. 근데 이게 진짜 지금 소름 돋는 복선이 뭐냐면, 꼬리가 한국 왔을 때도 출금이 안 됐었거든요? 그때도 한국에서 러시아 계좌를 블락을 해놓은 거였어. 그래가지고 다 제가 사줬는데, 쪽이가 어떻게 알아내가지고 저한테 해외 송금을 해, 해줬어요. 저도 그렇게 해줘야 될것 같아. 아. 아, 진짜. 도와주세요. 아 야, 이제 10분 왔어요, 10분. 길이 개안 좋아. 어떻게 가냐? 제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아니야 아니 좋은 생각이 났었어 호스트한테 연락을 해서 호스트한데고오라고 하자 제가 러시아 번호가 없으니까 메일로 연락을 했어요 그 전에도 아우 먼지 미친놈아 오늘은 메일을 안 보네 음 큰일이에요 그것도또 좋은 생각 제가 지금 체크돈으로 한 8만 원 있거든요? 은행에 가서 환전을 해서 안 해줄 확률이 높 o 그리고 또 유로로 10유로 있어요 저에게는 한 10만 원 정도의 다른 현금이 있다 오일 동안 거지처럼 살면 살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쪽가 빨리 와라. 나 진짜 안 되겠다. 그리고 보행기 다행인 건 제가 어제 식량을개 많이 사놔가지고. 그래서 아마 한한끼 정도 먹을 빵 쪼가리들은 좀 있다. 안녕! 아무나 나 태워주지 않을래? 우리 잘 가. 횡단지 찾아! 아닌가? 아무튼 오랜만에 러시아열 차도 보고. 여기 한국 같지? 기분 탓 거야, 기분 탓. 너무 한국 같지 않아요, 여기? 러시아지. 와 진짜 러시아 온게 실감이 나네. 어릴 때부터 이렇게 시키는겨? 대단하다. 진짜 고생 많다 고생 많네. 나중에 현대차가 많습니다. 그래. 젊으니까 이짓거리도 할수있는 거예요 난 젊으니까. 아나 인도라시. 너무 배고파요 지금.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어제 저녁도 안 먹고. 난는 그 죽고 말 거야. I wanna change the money. 루블? No? h o n d 6 Global. So can you can write h 로 왔는데 체크것안 된대요. 그럼 나 10유로로 살아야 돼. 다 유안이. 체크 머 체크. 체크리 퍼블릭 머니. 네, 이거 좀마지막 커피 바. 13,000원 있구요 <laughs> 13,000원으로 한번 내일 입구리 오기 전까지 잘건져보도록 음. 하겠습니다 아... 다온것 같습니다 이야 아, 여전히... 러시아 복도는 다이런 거야. 복도는 이렇게 안 만들면 안 되나? 숙소 아, 취소하셨으면 좋겠다 아, 우와... 우와... 가싹 풀려버리네 그냥 이야 부엌봐 이야 어 뭐야 서비스인가 아 거울이구나 <laughs> 여기가 오박에 얼만지 아세요 오박 27만 원와 진짜 물가 대박이잖아요 제가 러시아를 좋아하는 인턴입니다 제가 물가 비싼 나라를 진짜 안 좋아하고 제가 아까 오면서 라면 3 개를 사왔어요 근데 이것도 엄청 샀어 900원 세개이꼬라나 진짜 잘 구한 듯 이쪽이가 칭찬해주겠다 그 엄청 따뜻해 이기 어떻게 5박에 7만 원이야? 그럼 1박에 얼마야? 1박에 3만 몇천 원 한다는 소리잖아. 와 진짜 너무 싸잖아? 너무 좋잖아, 뷰도 그리고! 굉장히 나면 안될것 같은 물건다네왜 그러나? 그렇게 무지 않은데? 너무 억울하다. 아, 샤샤슬리는 먹어야 된다좀신나서는 아까 먹다 남은 초콜릿과 빵 쪼가리 두 개랑 마들렌이랑 아까 사온 라면 3개, 유플레, 음, 제로콜라. 나 진짜 이거.. 민제 너무 잘했어. 내가 이거 어제 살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이꼬리 진짜 오겠지올 거지? 야. 자? 너 지금 잘 때가 아니야. 나 어떡하냐? 왜? 아니 들어봐. 자 상황 설명 어. 잠깐만. 어. 진정하고 들어야 돼? 안좋 소식이야? 그냥 X됐어. 그러니까 이꼬리가 오시, 내일 오시기로 했는데 응. 근데 이렇게가못 온대.